네, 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스포티지R rear arm과 axle 연결 부위인 필로우 볼 부싱 교체 영상입니다. 지금부터 교체 진행합니다. 네, 지금부터 해서 필로우 볼 부싱을 교체를 진행할 건데요. 교체를 진행하기 위해선 rear arm 쪽과 axle 사이에 고정하고 있는 볼트와 너트를 분리를 해야 되고요. 다음으로 활대링크 쪽에 있는 너트죠. 너트도 분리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작업을 해야 될 부분이 rear arm 쪽에 하단 쪽에 작기를 추가적으로 대줘야 됩니다. 이게 rear arm이 이 볼트 너트를 풀 때 순간 내려오지 않도록 하기 위한 목적도 있고, 이 스프링이 현재 지금 누르고 있는 압력 때문에 너트를 풀고 볼트를 빼려고 해도 이게 누르는 압 때문에 잘 안 빠집니다. 그리고 위험하고요. 그래서 rear arm 쪽에 꼭 작기를 이용해서 더 이상 내려오지 않도록 대준 다음에 이 볼트를 분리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부싱을 빼기 위해서 작기로 지금 지지해줬던 부분을 rear arm 쪽을 하단으로 내려서 그 다음에 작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작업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Rear arm 쪽에 활대링크 너트를 우선 풀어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트를 풀었고요. 다음으로 rear arm 쪽에 하단 쪽에 작기를 우선 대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내려오지 않도록 제가 손으로 이 위치만 현재 유지되게끔 일단은 작기를 이용해서 일단 고정 작업 진행했고요. 다음으로 이 볼트와 너트 쪽을 풀어보겠습니다. 볼트와 너트를 풀기 위해서 스패너와 롱 복스대를 이용해서 풀겠습니다. 자, 이렇게 너트가 분리를 했고요. 분리를 하는데 이 상태에서 바로 분리를 하면 안 되고요. 너트를 조금 덜 푼 상태에서 망치를 이용해서 이걸 쳐주겠습니다. 자, 이 정도 됐고요. 이 상태에서 여기까지는 망치를 이용해서 이렇게 뺐는데, 이 다음에는 저는 일단 일자 드라이버를 할 건데요. 일자 드라이버나 십자 드라이버나 상관없습니다. 이 홈을 이용해서 망치를 이용해서 쳐주면서 빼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 작업을 진행했고요. 위치가 정확하게 맞진 않네요. 나중에 작기를 이용해서 위치를 다시 맞추면 되니까 상관은 없습니다. 자, 다음으로 이 작기를 다시 아래로 내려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단 쪽으로 내려줬고요. 자, 보이시나요? 위치. 예, 지금 필로우 볼 부싱입니다. 필로우 볼 부싱을 교체를 지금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싱을 교환하는 공구를 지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공구는 지금 이렇게 생겼고요. 자, 이걸 가지고 부싱을 밀어서 빼거나 아니면 또 넣거나 할 때 그런 용도로 이렇게 사용을 하는 거고요. 장착은 이런 식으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쪽 23mm짜리 너트를 풀고요. 풀고 슬리브를 빼고요. 그리고 이게 필로우 볼 부싱인데요. 이걸 가지고 이렇게 장착을 하고 그 슬리브를 장착하고 그 다음 너트를 다시 조여서, 자, 조인 다음에 이게 밀면서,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밀어 가지고 안으로 고정하는 그런 원리인데요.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실 거예요. 이쪽은 라운딩 되어 있고요. 이쪽 반대편은 직각입니다. 직각 있는 쪽이 밀어주는 쪽이고, 그리고 라운딩 처리된 구간이 들어가는 쪽입니다. 이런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요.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작업을 다시 한번 진행합니다. 자, 작업을 진행하기 위해서 이 부싱 교환기를 가지고 작업할 건데요. 그냥 이 상태로 작업을 하게 되면 이 나사선이 잘못하면 뭉개지거나 망가질 수가 있어서, 자, 이 나사선 쪽에도 구리스로 다 도포를 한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듬뿍 발라줄 거고요. 이렇게 발라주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이렇게 뺄 거고요. 이 보시면 부싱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 안쪽에 보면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요. 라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양쪽 홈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혹시 몰라서 저는 이 사이에 이물이나 이런 게 있을 수도 있어서 자, 이물, 기본적인 이물을 이렇게 제거했고요. 이 상태에서 장착을 하고, 자, 인대력을 갖고 뺐습니다. 자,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롱 복스대를 이용하면 조금 처음에 풀 때는 조금 어려웠는데요. 그래도 풀만합니다. 자, 다 분리한 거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뺐습니다. 이렇게 분리 작업을 진행했고요. 여기 보시면 약간 라운딩 저 있는 부분, 이거는 약간 직각으로 보이는데, 자, 이렇게 분리를 했고요. 이 부분은 쇠칫솔을 이용해서 클린 작업을 하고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녹제거 작업을 진행했고요. 여기에 장착 전에 한번 그리스를 좀 발라주겠습니다. 잘 들어가게 하기 위해서 발라주는 거고요. 다음으로 필로우 쪽에도 한번 먼저 여기에 그리스를 좀 발라주겠습니다. 장착이 편하게 하기 위해서. 이게 지금 라운드 진 부분이 이쪽에 있기 때문에 안쪽에서부터 이쪽부터 장착을 해서 이렇게 나올 겁니다. 뺄 때는 조금 어려웠는데 낼 때는 잘 들어가네요. 들어갈 때는 복스 렌치로도 장착이 되고 있습니다.
부싱 교환기를 이용해서 이게 필로우 볼 부싱 교체 작업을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처음에 롱 복스대를 이용해서 풀릴 때는 처음에는 조금 힘이 들어가지만 중간 지점부터는 그나마 좀 쉽게 빠졌고요. 그 이후에 녹 제거와 그리고 그리스 바른 다음에 장착할 때는 복스렌치로 또 충분히 장착이 잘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부싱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그리고 rear arm 쪽 장착하는 걸로 일단 마무리를 진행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조수석 쪽 필로우 볼 부싱 교체 작업을 진행을 마무리를 했고요. 운전석도 동일한 방법으로 작업이 가능합니다. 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